할렐루야. 아, 유월 십구일 아, 주일 예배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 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 증거받을 말씀은 어, 시련을 겪을 때에 두려워 말고 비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은 어, 잠언 이십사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우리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의인은 일곱 번을 넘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망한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고 그가 걸려서 쓰러질, 쓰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아라. 아, 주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좋지 않게 여기셔서 그 노여움을 너의 원수로부터 너에게로 돌이키실까 두렵다. 행악자 때문에 분개하지도 말고 악인을 시기하지도 말아라. 행악자에게는 장래가 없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고 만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시련을, 어, 겪을 때에 두려워 말고 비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어, 미국을 스포츠 천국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미식축구, 야구, 어, 농구, 골프, 테니스 등, 어, 모두 다 언급하기 힘든 너무나 다양한 종류의 경기가, 어, 매일마다 열리고 있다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어, 이런 경기는 일상생활에, 어, 큰 활력을 불어넣어주고요. 많은 사람의, 어, 스-, 많, 많은 사람의 선호함으로 말미암아, 어, 스포츠 채널이 스물네 시간, 어, 계속 진행되고 있어서 항상, 어, 언제든지 시청이 가능합니다. 어, 특별히 야구 경기에서 사람에게, 어, 큰 기쁨과 통쾌함을 가져다 주는 바로 그 장면은, 어, 홈런을 쳤을 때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야구에서 홈런 타자로 불리는 선수들이, 어, 홈런을 많이 치긴 하지만은 스트라이크 아웃을 많이 당한다는 것 아십니까? 아, 홈런 타자라 해서 꼭 타율이, 어, 높은 것만은 아닙니다. 한 이 할 오 푼 정도, 여러분 이 정도만 돼도 홈런 타자는, 어, 팀에 큰, 어, 공헌을 합니다. 아, 미국의 야구 선수 중에 베이브 루스라는, 어, 선수는, 어, 홈런 타자로 신화적인, 어, 그런 존재였습니다. 아, 그는 무려 칠백십사 개의 홈런을 쳤는데요. 반면에 스트라이크 아웃을 몇 번 당했는가? 아, 천삼백삼십 회나 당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우리는, 어, 홈런만 기억하지 그 홈런과 함께 스트라이크 아웃 당한 것을 여러분 그 사실은, 어, 저희들이 기억도 하지 않고 잘 모릅니다. 보면은.
어, 선수들이 경기 도중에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하면은 모자를 벗고 고개를 푹 떨구고 들어가는 것을 보면은 참 안 됐습니다. 어, 무려 천삼백 회가 넘는 스트라이크 아웃이 칠백십사 번의 홈런과 함께, 어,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어, 실패 뒤에 성공이 아니고요, 성공과 함께 항상 실패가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와 성공이 항상 함께 간다는 것입니다. 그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하는 장면을 홈런 쳤던 그런 장면과 우리는 항상 같이 여러분 기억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어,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은 링컨 대통령입니다. 어, 그는 가난한 집에 태어났고요. 지독하게, 어, 많은, 어, 시련을 겪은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어, 법률학교에 입학하려 했지만 입학을 거절당했고요. 또 두 번에 걸쳐 큰 사업의 실패로 인해서 빚더미 위에 올라서 큰 고생을 했고, 또 정치가로 출발한 뒤에도 무려 여덟 번이나 선거에서 패하는 고배를 마셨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결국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훗날 링컨은 과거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길이 약간 미끄러웠을 뿐이지 낭떠러지는 아니었다. 내가 살아온 길이 미끄러워 위태위태했지만은 절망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그런 고백을 합니다. 사람들은 아브라함 링컨 하면은 미국의 대통령이요 노예를 해방시켰던 위대한 인물로 기억을 하지만은 그의 아버지는 구두, 구두 수선공이었고요. 또 많은 실패를 겪었고 무려 여덟 번이나 선거에 낙선하는 패배가 바로 그의 인생 한가운데 어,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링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여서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링컨의 답이 이랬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는데, 그의 굳은 신앙이, 굳건한 그런 신앙의 토대가 바로 이런 모든 시련을 극복하는, 어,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어, 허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남보다 더 혹독한 <clears throat> 실패를 겪었기에 어, 이렇게 위대한 어, 업적을 남길 수가 있었습니다. 거듭되는 실패를 겪으면서도 그는 겸손해졌고요. 또 더 강한 의욕을 가질 수 있었고 집념의 사나이로 바뀌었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었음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십육 절에 보면은 이와 일맥상통하는 귀한 말씀이 한 구절 이렇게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의인은 일곱 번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망한다.
일곱 번 넘어졌지만은 다시 일어납니다. 칠전팔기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다시 일어나는 일이 의인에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 의인이 일곱 번 넘어진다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은 의인도 넘어지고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시련 가운데 있게도 하시고 또 의인에게도 수많은 실패가 당연히 찾아올 수 있다는 마음의 준비들을 우리는 항상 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복음송 중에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라고 우리가 찬양하듯이 성도의 삶 가운데 늘 시련과 넘어지는 일이 일어남을 우리가 알고요, 잘 대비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의인은 절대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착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착각 때문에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교만은 성공한 사람이 가장 빠지기 쉬운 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경고하기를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해 주셨습니다. 아, 누구나 어, 넘어지지 않으려고 철저히 방비를 합니다. 또 실패하지 않으려고 항상 긴장하지만은 아, 실패를 겪지 않고 사시는 분이 있을까요? 아, 모두 실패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자녀들도 당연히 실패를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중요한 일들을 깨우치는 것은 실패를 경험하며 헤쳐나갈 길을 하나하나 터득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게 된 분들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 실패가 없었으면 주님 만날 이유도 없었고요. 전혀 주님과 동떨어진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 실패 때문에 인생의 가장 값진 보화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체험이 있는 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또 실패를 귀한 교훈으로 삼아 더욱 성숙과 발전의 그런 귀한 토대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어, 대부분 성공을 이루었던 분들은 실패란 과정을 슬기롭게 잘 극복했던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신앙인들은 실패 속에서 얻는 큰 보화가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혹독한 어, 시련을 겪는다 해도 여러분 두려워 말고요, 비관하지 말고 시선을 항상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의 실패는 내일의 성공을 위한 너무나 너무나 귀한 투자가 된다라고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현대인들은 성공을 우상과 같이 여기기 때문에 실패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피하고, 피하고 싶은 여러분 그런 일로 여깁니다. 자, 그래서 실패에 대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항상 피할 것으로만 여겼는데, 자, 오늘 읽었던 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왜냐하면은 의인은 일곱 번은, 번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망한다. 자, 의인이라도 일곱 번 넘어진다라는 말은 칠전팔기를 말하는데, 아, 특별히 의인이라도 일곱 번 넘어졌다라는 이 구절을 깊이 묵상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서 실패를 겪는 가운데 값진 교훈을 여러분 우리에게 어, 이렇게 제시해 준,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어, 여기에 일곱 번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라는 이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귀한 교훈 네 가지를 어, 저희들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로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는 말씀 속에 감추어진 교훈 첫 번째는 아, 모든 사람이 실패를 경험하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실수를 안 해보신 분은 없습니다. 만약 나는 실수한 적이 없다라고 말하면은 그분은 이미 이 세상에 없는 죽은 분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관대하기 때문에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다 실수를 많이 저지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서 활동하는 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계획한 것이 작심삼일이 되고 또 다이어트에 우리가 실패하고 꾸준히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하려고 했지만은 잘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성경이 의인으로 칭하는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다윗도 여러분 그의 삶을 성경에 기록한 말씀을 보면 실수가 있었고, 바울도 회심하기 전에는 엄청난 그런 큰 실수를 범했던 것을 그는 매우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런 고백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도 모두 실수를 딛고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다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아, 실패는 자, 우리 인생의 한 부분에 해당된다. 아, 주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열두 제자에 뽑혔을 뿐만 아니라 열두 명 중에 세 명 속에 들어갔고요. 또 주님의 수제자로 여러분 그렇게 어, 불리면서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고요. 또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군병들에게 붙들려 가시기 바로 직전에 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비록 모든 사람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고, 또 삼십오 절에도 보면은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주님을 모른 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거듭거듭 그는 자신 있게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순간에는 정말 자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꼭 그렇게 거기를 간다, 그렇게 확신 가운데서 그 말을 뱉었습니다. 자, 그런 베드로가 주님께서 대제사장에게 신문을 당하실 때에 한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했던 것입니다. 나 예수님을 모른다 그렇게 말, 말했고요. 심지어 저주하며 맹세하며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부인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읽-, 읽습니다. 어, 제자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어떻게 제자가 이럴 수 있을까? 어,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 너 왜 세 번 부인했느냐라고 한 번도 책망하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신문을 받으시는 중에 몸을 돌려 자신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를 긍휼의 눈으로 바라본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베드로를 다시 찾아가 사명자로 불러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실수했을 때에 그를 나 몰라라 하지 않으셨고요, 버리지 않으셨고, 그런 베드로에게 다시 용기를 주어 복음의 사역자로 일어설 수 있도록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실패 가운데 실패를 경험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실패하는 것, 인생 가운데 당연히 겪고 찾는, 찾아오는 것으로 우리는 항상 문을 열어놓고요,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는 말씀 속에 숨겨진 교훈 둘째는 실패는 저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치명적인 실수, 실패를 했을 때에 너무 지나치게 여러분 과대 해석을 하여서 오랫동안 스트레스 가운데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이 주변에 참 있으십니다. 여러분, 심지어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다, 나에겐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심지어 한두 번의 실패를 세상의 끝으로 여기는 극단으로 치닫는 그런 경우들도 주변에 보면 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살에까지 도달하는 여러분 그런 분들, 그런 안타까운 분들이 있습니다. 어, 오늘 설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성공은 항상 여러분 실패와 같이 동행합니다. 정말 치명적인 실패는 다시 시도하기를 포기하는, 체념해버리고 모든 것을 단념해버리는, 자, 이것이 치명적인 실패라는 것입니다. 어, 마가렛 미첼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주 햇병아리 신문기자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사고를 당하여서 젊은 날에 다리를 절게 됩니다. 아, 스물여섯 살 처녀가 어, 다리를 다쳐서 절게 되니까 모처럼 시작했던 그런 기자 생활을 못하게 되니 큰 좌절에 빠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을 했습니다.
아, 그런 절망 속에서 마음을 잡고, 어, 내가 다리는 절지만은 이렇게 글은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아 소설을, 어, 준비해야 되겠다 하고 소설을 쓰게 됩니다. 어, 생전 처음 쓰는 소설인데, 어, 그녀가 십 년에 걸쳐서 소설 한 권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 완성한 이 소설을 가지고 출판사를 찾아다닙니다. 근데 삼 년 동안 이 출판사 저 출판사를 찾아다녔지만은 어느 누구 한 번, 어, 거들떠 보지도 않고요. 풋내기가 쓰는 이 소설을 읽어주는 사람 없어서 이제 삼 년이 지나니까 원고가 너덜너덜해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어, 레이슨이라고 하는 출판사 사장을 만나려고, 어, 수없이 시도를 했지만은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은 그가 여행을 가는 기차편을 알아서 그 정거장에 가서, 어, 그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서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딱 한 번만 자, 이 원고를 읽어달라. 간절히 부탁을 하면서 그 원고를 그분의 가방 속에 넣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마치고 와서도 그분이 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보니까 전보가 와 있습니다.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부탁을 합니다. 또 몇 하루 후에 전보가 또 왔습니다. 세 번째 전보를 받았을 때에 아, 정거장에서 간절히 부탁하던 바로 이 아가씨의 얼굴이 생각이 났어요. 원고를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소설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소설로 출판을 처음 했을 때에 하루에 여러분 오만 부나 팔렸다라는 그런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리는 실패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결론을 내리고 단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이 성공하려면은 지능, 환경, 가문, 학벌도 좋으면 도움이 되지만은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대하는 진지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준비를 가지고 나의 삶을 대하는가. 여러분, 구십칠 퍼센트는 바로 성공과 실패의 구십칠 퍼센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취하는 자세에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실패를 맞이하는 자세가 어떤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진다는 말씀 속에는 내가 실패 가운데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아, 여러분, 미국의 어느 곳에나 있는 이 메이시 백화점의 창업자 알피 메이시인데, 아, 그는 백화점을 개업하기 전에 일곱 번이나 여러분 부도를 당했습니다. 그 실패를 딛고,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꿀 한 숟가락은 꿀벌이 사천이백 번이나 꽃을 왕복하며 수고하여 얻은 것이 바로 그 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실패하셨습니까? 의인은 그 실패를 딛고 칠천팔기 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아버지로 모시고 계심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고 실패해서 항상 일어나는 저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세 번째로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는 말씀 속에 숨겨진 교훈 셋째는 실패를 통해 얻는 유익에 눈을 돌려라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실패를 일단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내게 찾아오지 않기를 기대하는 것 너무나 당연합니다. 아, 그러나 성공한 사람 대부분은 실패를 통해 귀한 교훈을 터득하고 전환의 그런 기회를 삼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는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줍니다. 또 실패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주고요. 아, 실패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만들어줍니다. 실패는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우리가 잘 아는 욥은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겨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던 분이었습니다. 당시에 어느 누구보다도 다복하고 풍요를 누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자, 그런데 신앙의 사람 욥에게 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의 친구들은 욥을 찾아와서 내가 뭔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니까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을 내리신 것이 아니냐라고 자꾸 질책하며 따졌던 것입니다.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의 자식이 한날 한시에 죽은 것입니까? 욥이 신앙생활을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그 많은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게 하셨습니까? 욥이 하나님께 미움을 받아서 그의 몸에 악성 종기가 나고 건강을 잃어 고생하는 인생이 되고 만 것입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욥의 신앙을 테스트하겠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자 그러면 너 한번 해봐라, 여러분 이렇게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된 시련이었던 것입니다. 의인도 넘어지고 의인이라고 고난이 면제되는 것이 아니고요, 의인이라고 어려움이 피해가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잘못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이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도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때에 성경에 나오는 요나와 같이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잘못 섬기면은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복 대신 하나님의 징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삶을 포기하거나 신앙을 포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패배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스스로에게 환난이나 어려움이 닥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평탄하고 순적한 길을 가기 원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게 어려움이 닥칩니다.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이 상황이 내 앞에 가로막고 눈앞을 캄캄하게, 캄캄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가정의 일이든 직장의 일이든 일터의 문제이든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일, 일이든 말입니다. 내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내게 찾아와서 나를 짓누르는 것이 환난입니다. 자, 그것을 거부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는데 누구에게나 반드시 이 환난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게 환난이 찾아왔을 때에 내가 어떻게 대처하는가, 바로 그것입니다. 낙담하는 것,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단속하지 못해서 생겨나는 그런 결과라는 것입니다. 환난의 때는 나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찾아오지만은, 자, 그런데 그 대처는 바로 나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큰 환난이 겪, 환난을 겪을 때에 스스로 낙담하지 않고, 자, 이것도 내가 이겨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작은 문제 앞에서도 아, 나는 도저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라고 스스로 포기해버리면은 그 작은 문제조차도 이겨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낙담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덴마크에는 한 성실한 사람이 목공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되던 목공소가 경제 대공황을 겪으면서 타격을 받아 결국 장난감 공장으로 업종을 변경했습니다. 근데 설상가상으로 그 공장마저 불에 타서 완전히 다 전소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나 그는 나무 토막 대신 플라스틱으로 완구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 바로 레고라는 어린이 장난감 블럭 회사의 시작이 되어서 유명한 여러분 지금 브랜드로 급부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실패가 뜻밖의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을 우리는 참 많이 봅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실패가 나를 다듬어 실패에 바로 대처하면은 뜻밖의 성공을 가져다 줍니다. 실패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할 때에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인도를 받아서 실패를 통해 큰 유익을 얻는 그런 삶을 매일매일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마지막 네 번째로 의인도 일곱 번 넘어진다는 이 말씀 속에 숨겨진 교훈 넷째는 실패를 하나님의 은혜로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체질을 잘 아십니다. 아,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십사 절에 보면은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며 우리가 한갓 띠끄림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아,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은 자, 우리가 실패했을 때에 불쌍히 여기시고요. 자, 우리의 부족과 연약함 때문에 더 사랑하시는데, 자, 이것이 곧 하나님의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극복하기 힘든 고난의 때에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내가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환난이라는 상황이 계속해서 어, 나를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어도요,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어려운 문제가 내 앞길을 가로막고 큰 낙심에 빠뜨린다 해도 우리는 기를 쓰고 다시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설 힘이 없어서 사람들은 일어서기를 포기하고 낙심에 빠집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 복음의 증인으로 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날마다 찾아오시고 우리의 닫혀져 있는 문을 두드리십니다. 열으라고. 쓰러진 나에게 손을 내밀어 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설 힘이 없을 때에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은 바로 주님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붙잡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의 손을 붙잡으면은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다시 일어나고 다시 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이 닥쳐왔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난과 환난의 때일지라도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다. 자, 어려움, 실패, 고난과 환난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수 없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우리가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다시 일어나 뛰어나가야 합니다. 환난의 때에 낙심하여 자포자기하면은 누구를 가장 좋게 하는가? 마귀를 가장 신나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설 힘이 내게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시련을 두려워하지 말고 비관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읍시다. 십육 절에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실패하여 넘어졌습니까? 다시 일어나 믿음 경주를 계속 달리는 저와 모든 성도님의 복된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날이 예측 불가능한 힘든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넘어지는 일들이 많고 또 실패를 겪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아, 이런 실패를 겪을 때 우리에게 큰 두려움이 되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낙심이 되어져서 그러한 어려움들 가운데서 우리가 헤어나오지 못하고 더 점점 수렁으로 빠지는 경우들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낙심치 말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말씀의 위로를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련을 당할 때에 두려워 말고 비관하지 않도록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위탁되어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는 귀한 믿음으로 준비하여서 어떤 하나님 어려운 상황과 처지 가운데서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귀한 자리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